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도 많이 춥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하루를 보내시기 기원드립니다. 장비도 없고 거의 없습니다. 또 원시적이라 할 만큼 뭐가 허술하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도 지난 수개월 동안 방송을 한 결과 총 조회수도 삼만, 삼만 명 가까이 다가섰기 때문에 오늘 또 용기를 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역시 콩트를 한편 낭송합니다만 자작입니다. 제목은 견지로의 형님 착각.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죠. 견지로의 형님 착각. 견지로는 제 아호입니다. 개견자와 갈지자와 일할로자. 견마지로에서 말마자를 빼버리면 견지로가 되거든요. 뭐 누구가 임금이든 간에 임금에게 충성을 다한다는 그런 뜻이고, 견지로이기 때문에 제가 전생에 갠지 모른다는 그런 생각으로 주인에게 충성을 다한다는 그런 뜻으로 지은 아호입니다. 이 견지로가 지하철에서 형님으로 착각을 한 아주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제 약력을 이제 정식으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한국 수필 등단 팔십삼 년도, 구십칠 년 한글문학 소설 신인상, 한국소설가협회 이사, 국제펜 한국본부 이사, 한국수필가협회 이사, 한국가톨릭문인회 이사, 대한가수협회 회원, 사직구장에서 애국가 독창 및 시구를 했습니다.
화쟁포럼문학대상, 케이엔엔 문화대상, 경기펜 문학대상, 부산펜 문학대상, 한국수필제정 청양문학상 수상 대상입니다. 표암문학대상, 부산수필문학대상 등 있습니다. 소설집으로서 거기 나그네 방황 끝나는 곳 등 여섯 권, 수필집 죽어서 개가 될지라도 등 열다섯 권, 기타 세 권 등 총 스물네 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버 돌아온 이하사 대표임을 아주 요즘 열심히 내세우고 있습니다. 하나 우스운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지하철을 많이 이용하거든요. 지하철을 타면 책을 읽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전부 스마트폰 들여다보죠. 그래도 저는 책을 읽는 편입니다. 우습죠? 그 책은 무슨 책이냐 그러면 여기 여러분 보시는 대로 중고등학교의 음악 교과서입니다. 여기 표지부터 지금 많이 닳고 낡았습니다. 이 안에는 온갖 메모가 되어 있는데 이 책을, 음악책을 이렇게 중고등학교 음악책을 열다섯 권을 집에 서가에 비치해 놓고 서울에 올라가거나 다른 근교에 발걸음이 있으면 음악을 책 들여다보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나중에 제가 얼마나 공부는 그렇게 하지는 못했지만 음악을 좋아하는지 하는 그 사연도 내용에 포함될 것입니다. 예. 견지로의 형님 착각, 제가 낭송하겠습니다. 여든두 살 견지로는 키도 크고 탄탄한 몸매를 가진 자다. 그러나 평생 시골에서 살았던 터라 외관에서 풍기는 이미지가 꾀죄죄함 그 자체다.
그가 서울 근교에 온 지 십 년이 넘었는데 아직 촌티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그는 오십 대까지만 해도 육척장신이란 말을 들었다. 그러니까 그 시절 그의 키는 백팔십삼 센티미터를 약간 넘겼다. 몸무게 글쎄 팔십오 킬로그램 이쪽 저쪽이었으리라. 그러다가 회갑을 넘기고 보니 키가 줄어드는 게 아닌가. 지금은 백팔십 센티미터에 조금 못 미칠 정도로 변해 있다. 저울 위에 올라서면 바늘이 칠십오를 가리킨다. 동료들은 그를 보고 꾸부정하다는 형용사를 가져다 쓰기 예사다. 그끄저께 열한 시 그는 야탑역에서 지하철 전동차에 올랐다. 두 달 전에 그 근처 전문병원에서 좌측 견관절 회전근개 파열 및 좌측 견관절 위축성 관절낭염 등 두 개의 어깨 질환을 수술받았었던 참이다. 도수 치료를 받고 오는 길이었다. 통증이 쉬 가라앉지 않아 전신이 움츠러들었다. 승객들이 일제히 자기를 바라보는 것 같다. 순식간에 주눅부터 들 수밖에. 숨고 싶다. 어디든지. 그런데 경로석이 하나 비는 게 아닌가. 잽싸게 그는 거기 앉았다. 왼쪽에 승객이 있었다. 먼저 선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승객이 있었다. 온통 새하얀 머리카락 스포츠형처럼 짧게 깎았더라. 머리카락이 눈부신 느낌을 주는데 노인은 견지로에 비해 너무 키가 작다. 견지로는 얼핏 생각했다. 백오십 센티미터가 될까 말까. 견지로가 한참 내려다봐야 할 정도였으니까 하는 말이다. 견지로는 일부러 허리를 굽히고 자세를 낮추었다.
건너편 경로석의 노인 셋이 이 둘의 모습을 보고 약속이나 한 듯이 소리 없이 웃었다. 그들은 속으로 아마 이랬으리라. 저럴 수가. 너무 심하군. 극과 극이 따로 없네 그려. 견지로는 버릇처럼 옆의 노인에게 목례를 건넸다. 노인은 견지로에게 미소를 보냈다. 이윽고 견지로는 평소처럼 고등학교 음악 교과서를 펼쳐들고 계명으로 훑고 허명으로 몇 마디를 불렀다. 그러자 듣고 있던 노인이 한마디 건넨다. 들릴락 말락한 말소리로 음악을 참 좋아하시는 모양이지요? 하는 것이었다. 이 음악책을 보세요. 이렇게 낡았습니다. 이 책을 펼쳐들고 보았다는 뜻이죠. 약간 머쓱해진 견지로가 대답했다. 시원찮다고. 이번에는 견지로가 입을 열었다. 다만 자신이 몇 달 뒤에 문학상을 받을 것 같아 그 자리에서 인사말 대신 노래를 부르기로 하고 연습 중이라고 했다. 듣고 있는 노인을 다시 한번 바라보았다. 견지로는 자신도 모르게 탄성을 뱉었다. 물론 상대가 눈치를 채지 못할 정도로 말이다. 와, 정말 깨끗하게 늙는 분이구나. 견지로는 자기 나이를 밝히고 상대에게 연세를 물었다. 거짓말 같은 대답이다. 세상에 여든여덟 살이라는 게 아닌가. 견지로의 벌어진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다. 이윽고 그러나 아, 형님 되시네요. 하는 말이 튀어나왔다. 형님은 견지로의 버릇이다. 견지로는 가요계에서 한두 살 먹는, 먼저 많은 선배, 흔히 그 형님이 된다. 그는 가요계에서 뭐 그래서 그만큼 형님이 많다. 역대 어느 총리는 자기가 형, 동생이라고 부르는, 부르고 지내는 사람이 수천 명이라 했는데 견지로 자신도 그 십분의 일은 되는 터다. 그로서는 초면의 형님이 별로 이상하지 않다. 열차는 계속 멎었다 달렸다 하였다. 노인은 놀라운 사실 하나를 털어놓았다. 대학에서 성악을 전공했다는 게 아닌가. 견지로는 벌떡 일어서서 격려의 뜻으로 예를 표했다. 이 예 다음에 괄호 속에 question mark를 붙였습니다. 하여튼 예를 표했습니다. 예를 표했다. 이윽고 둘은 음악 교과서를 펼쳐놓고 솔베이지의 노래 등을 흥얼거렸다. O Sole mio도 원어로 불렀고 말이다. 노인은 mio를 mio 즉 엠아이오를 왜 소문자로 표시하는지 제목에 그 뜻을 이야기하는데 대문자로 표시한 이유는 이탈리아어에서 mio는 소유격이어서 그 소유격이 뒤로, 소유격이 뒤로 간다는 그런 뜻이었다. 노인의 음악 실력에 견지로는 혀를 내두르고 말았다. 이윽고 둘은 Torna a Surrento를 원어로 나지막이 불렀다. Guarda il mare com'è bello, spira tanto sentimento, come il tuo suave accento, che me lo fa sognare. Senti come lieve sale. 자, 이러니 지하철 승객들의 시선이 둘에게 몰릴 수밖에 더 있겠는가. 그래도 둘은 끝까지 이 노래를 불렀다. Torna a Surriento, Sento non darmi 몸미를 이렇게 말이다. 또 이야기는 무르익어갔다. 견지로의 입에서 형님이 계속 튀어나왔다. 형님, 한마디에 말하면 형님, 또 이야기 끝나면 형님. 노인은 그저 웃기만 했다. 기억력, 기억력에서 견지로는 하차해야 했다. 하차해야만 했다. 환승을 해야 되기 때문이다. 깍듯이 인사를 건네고 하는 말이다. 형님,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 편안히 가십시오. 다음에 또 뵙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노인은 자기가 할 말이라며 미안했다. 그리고는 노인은 견지로에게 한마디 던지는데 자기가 형님으로 보이느냐는 것이다. 당연하게 형님으로 보이지. 그 다른 그 뜻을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쓸 수 없는 호칭이 있다. 나는 머뭇거렸다. 도무지 그 뜻을 헤아릴 수 없어서였다. 형님으로 보이는 건 당연한데 나이로 보나 뭐로 보나 형님이 틀림없지 않은가 말이다. 한참 내가 침묵을 지키고 있으려니 그가 하는 말이 누나라는 것이다. 워낙 당신이 나더러 형님 형님 하니까 내가 바로 잡을 기회가 없었다는 그런 뜻, 뜻이었다. 그런데 하는 말이 정말 기가 막힌다. 형님이 순간적으로 누님으로 둔갑하는 순간이었던 것이다. 그가 하는 말이 세상에 고향이, 아니 고향이 아니고 친정이 부산이라는 게 아닌가. 친정이 부산이면 상대의 성별은 분명히 여자다. 여자니까 자기가 자기 저 견지로보다 나이가 많다. 그러면 누나지 않는가. 견지로는 식은땀이 흐르는 것을 느끼면서도 다시 한번 뒤를 보고 꾸벅 절을 했다.
견지로는 더 이상 시간이 없어 결례에 대한 용서를 구하지도 못하고 황급히 출입문 쪽으로 발걸음을 옮겨야 했다. 눈치를 챈 승객들이 파안대소했다. 박수까지 보냈을까? 그거는 여기 적지 못하겠다. 다시 한번 뒤를 훑어보며 견지로는 노인 아니 노파의 목을, 목을 시선으로 훑었다. 울대 유무로서 남자를, 남녀를 확인하고 싶었던 것이다. 형님이라면 분명히 울대가 튀어나왔고 누님이라면 울대가 없다, 없지 않은가 말이다. 하지만 참 어리석고 못난 짓이었다. 노인은 스카프를 두르고 있었던 것이다. 견지로는 귀가하면서도 거리에서 진땀깨나 흘렸다. 혼자 중얼거릴 밖에. 아, 승객들이 나를 보고 뭐라 했을까? 어쨌든 경로석에서 쓸데없이 옆 사람과 끊임없이 이야기를 주고받는 습관을 가진 그, 그가 오늘 일어난 이야기를 아내에게 비밀로 해야겠다는 결심을 한다. 아내한테 털어놓았다가는 타박을 만날 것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재미있었습니까? 저는 제가 써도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항상 웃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지하철을 탔을 적에는 옆에 사람과 될 수 있는 대로 말을 섞지 않겠다고 결심을 합니다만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음악책을 펴들고 열심히 들여다보면 누군가가 찝쩍거리고 말을 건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노래 많이 부르고 또 세상 재밌게 사십시다. 날씨 차가운데 나들이 하시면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